네. 네.
거울미로는 어디 있어?
지도를 가보자. 윤서 엄마는 어디 갔어?
엄마?
어.
일하러 간 거 같은데.
아, 그래. 한번 시원하게 타는 거 어때?
난 거울미로 먼저 타고.
어. 이거 한 번만 타보자, 윤서야.
아, 그래도 거울미로.
우리 지금 여기 있는데 여기로 갈 거거든? 여기 가는 길에 있는데 요게 3번, 요게 3번이야. 그러니까 요거 3번 타고 이렇게 가서 15번 가면 되잖아. 어때?
15번이 어디지?
여기. 그러니까 요걸 타고 가자고, 3번을. 요게 3번이야. 어때? 3번 둥실 비행선. 어때? 좋아? 가자! 영서야, 어때? 너 이런 거 처음 타보잖아.
처음 타봐.
재밌을 것 같아? <laughs> 형아는 5살 때 처음 탔어. 넌 4살이잖아. 영서 태어나자마자 아빠랑 윤서 이거 타러 왔는데.
내가 병원에 있었잖아.
맞아. 어떻게 알았지?
왜 모든 애기들은 태어났을 때 병원에 있어야 돼?
아, 아기들은 태어나면은 그 주변에 이런 병균에 취약하니까 그런데 병원에서 안전하게 있는 거야. 혹시 어떤 일 생길지 모르니까. 무슨 일 생기면 의사 선생님이 바로바로 도와줘야 되는데 집에는 의사 선생님이 없잖아.
아니, 우리 집에는 무슨 일이 생겨? 구급차가 있잖아.
그건 장난감 구급차야. <laughs> 아빠 손 잡아줘?
우와, 저기 나무들도 보여.
멀리 봐, 멀리, 영서야, 멀리. 예, 신난다. 히히. <laughs>
난 기분이
무서워, 영서?
난 편해.
조금 무서워. 형아가 손 잡아줘. 그러면 동생 무섭다니까. 기분 좋지? 시원하고. 아빠도 좋다. 오랜만에 오니까. 오기 전에 걱정했는데 사실 아빠 혼자 니네 둘 데리고 올 자신이 없어서. 어땠어, 영서야?
좋았어.
좋았어? 무섭진 않았어?
조금 무서웠어.
조금 무서웠어? 윤서는 어땠어?
확인해 주세요. 등시보행선은 이중잠금 장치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거잖아, 윤서 좋아하는데 착각의 집.
예!
들어가자, 윤서야. 안녕하세요. 자, 천천히 걸어주세요. 애기들 천천히 걸어주세요.
저기 누구 있나요? 저기 누구 있나요?
중력 착각의 공간에 가고 있습니다. 거울에 보면 아빠 이렇게 누워있는 것 같아, 꼭. 그치?
여기서 아빠 기다리고 있을게, 아빠.
오, 거울미로.
아빠, 바로 찾으니까 내가 잡은. 아빠, 이번에 아빠가 우리 책상을 찾아봐.
알았어. 야, 도망쳤어.
아빠, 이번에 우리가 해볼게.
찾았다.
자, 무미로까지 왔습니다.
네.
이거 다음에 끝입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영서도 같이 가보세요.
오! 포토존 사진 찍는 거. 자, 여기 그림이 있고요. 여기 수영장까지. 엄마 빨리 들어올까요?
나왔다. 탈출 성공.
한 번 더.
응. 탈출 성공.
한 번 더 가볼까?
그럼 나왔다 다시 들어가자. 들어가세요.
한 번 더.
어?
한 번 더.
어?
한 번 더 해볼래.
뭘 한 번 더야. 벌써 두 번이나. 여기 와, 써니버니, 이거 써니버니 어드벤처야. 기억해놔.
아빠, 저거 뭐야? 근데 저건?
<laughs> 분홍색 바구니에 반납해주세요. 야, 재밌다. 어땠어?
재밌었어. 아빠, 이제 어디 가볼까?
그래, 이렇게 새로운 것들, 저거 착각의 집만, 아이고, 아이고, 착각의 집만 재밌는 게 아니지? 다 재밌지? 가자.
많이 컸네 우리 윤서는 이제. 형아 같네 진짜. 영서처럼 아기였을 때 아빠가 여기 데려왔었는데. 다 왔네!
엄마, 나 여기 있어!
<laughs> 너 무서웠지? 영서 형아 봐봐, 스파이더맨 같아.
반드시 보호자와 함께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머니 뭐 있어? <laughs> 영서도 주머니 뭐 있어? <laughs> 가자.
이게야. 한번 맞춰봐. 오.
미션 클리어.
하얗게 물들었다.